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실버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 자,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부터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아, 우리 동물들 이름, 가축 이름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시간으로서 아, 가축 동물의 이름 영어로 말해 봅시다 하는데, 이 시간은 우리 아, 유치원생들이나 초등학생들도 공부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공부해서 우선 어떻게 우리 말하는지를 아이들한테도 공부해 줄 수 있도록 어른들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개, 고양이죠. 많이, 제일 많이 우리가 어, 볼 수 있는 것들이죠. 그죠? 자, 개는 우리 dog, dog 해도 되고요. dog 해도 됩니다. dog, dog. 강아지는 puppy라 그래요. 그러니까 새끼 개죠. 근데 요 강아지라는 말도 많이 사용하니까 puppy라고 알아둡시다. puppy. 그 다음에 고양이는 cat. 새끼 고양이는 kitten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하나하나 글씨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보도록 하십시다. 아, 우선 까만 글씨들은 자음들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같은 자음이고, 요 파란 글씨나 빨간 글씨들은 모음 소리입니다. 영어에서는 모음이 다섯 개죠. A, E, I, O, U. 자, 거기에 이제 두 개 더 들어오는 것이 우리 W와 Y가 있습니다. 자, 우리 보면서 얘기할게요. 자, 우선 D는 디귿 소리 납니다. 그죠? 자, 요게 O 소리 나고요. 요 G자가 받침 기역으로 이렇게 하면은 dog 됩니다. dog. 근데 dog이라고 해도 되고요. 또 하나는 요 기역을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dog. 그래서 dog 해도 되고 dog 해도 돼요. 아셨죠? 자, 우리 여기서는 쉽게 어, 공부하는 그런 단계에서는 우리 흔히 쓰는 말을 알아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dog라고 알아두십시오. dog. 쉽죠? 요 O자가 이렇게 O로 나왔습니다. 자음은 항상 똑같습니다. 자음들은 똑같으니까 아, 자음들은 그 당시 우리 지난 시간 공부했던 거 다 알아두시고요. 모음들이 조금 바뀔 수 있으니까 그 모음은 항상 신경 써 주십시오. 자, 강아지는 puppy라 그래요. puppy. 우리 단어를 외울 때 처음에 요걸 외우는 거죠. 강아지라는 소리를 외우고, 개라는, 강아지도 개지만은 강아지라 그러잖아요. 마찬가지 영어에서도 dog 하면은 개인데, 개인데 강아지라는 말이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강아지라는 표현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puppy라 해요. 그 puppy를 알아두십시오. 강아지는 puppy인데, 자, 이걸 puppy라 이거예요. Puppy. 맞춰보면 됩니다. 자, 피읍은, 자, P자는 피읍 소리 나고, 요 U자가 영어에서는 어가 많이 나요. 그 다음에 자음열이 두 번 있죠. 두 번 있는 거는 P자가 소리 한 번만 내십시오. 다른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T, T가 두 번 있더라도 T 한 번만 하시고요. 자, P, P가 두 번 있더라도 P 한 번만 하시고, 맨 뒤에 Y는 E 소리도 나고 그 다음에 I 소리도 나는데 여기서는 E 하십시오. 왜냐하면 puppy라고 배웠죠. 그래서 P 하는 요 E 소리를 내십시오. 그래서 puppy, 강아지입니다. Puppy, 강아지. 자, 고양이는요. 고양이는 cat 하죠. Cat. 자, C자가 키읔자 소리라고, 자, 요거 에 소리 바깥에입니다. 아, 에, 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티귿은 티귿 요렇게 표시하면은 cat 되죠. 근데 cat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받침 티귿인 것, 이 자 글씨가 소리로, 시옷자 소리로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글씨보다는 요 글씨가 눈에 많이 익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그냥 읽어주시면 됩니다. 소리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글에서도 시옷자 받침은요, 영어로 T자를 쓰거든요. 똑같아요. 아시겠죠? 자, cat. 자, 그 다음에 새끼 고양이는 뭐라고 할까? 새끼 고양이는 뭐라고 할까? 요걸 외워두시라는 겁니다. 여자, 한 영어 대신에 요거부터 먼저 외워두십시오. Kitten. 그래서 소리를 아시라는 겁니다. 자, kitten 맞춰봅시다. K는 키읔이고 요거 E. 자, 티티 두 번 하는 거 한 번만 하듯이 요것도 한 번만 하고요. 요 뒤에 요거는 여기서는 N자 이렇게 요 말 자체가 튼 소리가 나기 때문에 으 소리로 내시고, 자, 요거 니은입니다. 자, 그래서 티티이엔이 나오면은요, 맨 뒤에 티티이엔이 나오면은 요거는 튼이라고 읽어주시라고 제가 이렇게 밑줄 쳐놨습니다. Kitten이라고 해요. Kitten. 새끼 고양이 kitten. 자기가 몰랐던 말들을 반드시 외워두십시오. 개는 dog, dog. 강아지는 puppy, puppy. 고양이는 cat, cat. 새끼 고양이는 kitten, kitten.
반복해서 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수탉. 수탉은 rooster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cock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암탉은 hen이고요. 병아리는 chick이라고 해요. Chick. 들어보셨습니까? 자, 못 들어보셨다 하면 외워두십시오. Chick. 병아리입니다. 자, 수탉, rooster라고 합니다. 리을 소리에 영어에서 오 모음자가 두 개 있는 거는 우 소리가 대부분 납니다. 우. 우에다가 시옷에다가 티귿이죠. 자, 요거 이알은요, 어 소리가 난다고 공부했죠? A, E, I, O, U. 요 모음자죠. 모음 요 다섯 자에다가 뒤에 R자가 붙었는 것들은 요 소리는 모두 어 소리가 길게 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알 여기 있죠? 그래서 어 소리로 나서 rooster가 되는데 자음만 남아있을 때는 자, 이렇게 으를 이어주십시오. 영어에서는 으 소리가 아, 이, 세, 특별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음만 있으면 으입니다. 요거만 읽어보십시오 라고 하면은 요거 그냥 비읍이라 안 하고 요거를 브라고 읽어요. 브. 자, 요거는 크. S 요거만 있으면은 스. 아시겠죠? 요렇게만 있으면은 요거는 프. 마찬가지 요거 있는 것 S만 있더라도 스로 읽어주시라는 겁니다. 영어는 요렇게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브, 크, 프, 스 이런 식으로 읽습니다. Rooster, 수탉. 그 다음에 수탉은 cock이라고도 합니다. Cock. 자, 이렇게 C자는 키읔 소리도 나고 시옷도 소리 나는데 C자 다음에 자, C를 다섯 개 쓸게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에다가 요 A, E, I, O, U를 이을게요. A, E, I, O, U를 이으면은 자, 요거 E자하고 I자하고 또 Y자 나오는 거, 요때 요 시옷이 C가 시옷자 소리 납니다. 요것도 시옷이고 요것도 시옷입니다. 근데 요거 씨에이 나오거나 요거 씨오, 씨유는요, 요거는 전부 다 키읔 소리가 나요. C자가 키읔자. 자, 그래서 요것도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요거는 A, B, C, D 갈 때 E죠. 요거는 아, 에, 이 갈 때 E 소리가 나죠. 자, 요것도 아까 E 소리가 나고 I 소리도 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E 소리 나잖아요. 그래서 모두 E 소리 나는 것들, 물론 이런 것도 다 될 수는 있지만은, 자, 우리 눈으로 봐서 제일 많은 것들이 E 소리가 나오는 것들이 시옷자 소리가 납니다. 자, 요거는 E가 아니죠. 자, 그래서 요거는 키읔에다가 요거 cock이라고 했으니까 요걸 O 발음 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씨케이는 키읔자 소리가 나는데 우리 한글의 받침은 키읔이나 기역이나 소리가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키읔 이렇게 써놓더라도 이거를 어떻게 읽느냐 하면은 자, 이렇게 컵이라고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씨케이는 키읔이나 기역 소리 두 자인데 받침은 기역으로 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암탉, hen이라 그러죠. 어, hen 똑같죠? 소리 나는 그대로. H는 히읗 소리 나고요. 에 소리의 니은입니다. 아, 암탉을 hen이라 하는구나 라는 것부터 먼저 외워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병아리, chick, 병아리, chick. 쉽죠? 영어에서 씨에이치, 우리 한글에서도 씨에이치는요. 씨에이치가 붙어 있으면 치읓자 소리가 많이 납니다. 치읓도 있고 키읔도 있고 시읒도 있는데, 자, 치읓자 먼저 외워두십시오. 자, 요거 E에다가 씨케이가 나오죠? 자, 씨케이는 치읓도 되고 키읔도 된, 기역도 된다 그랬는데, 키읔, 기역인데, 기역으로 그냥 봐두십시오. 요거는 키읔도 되고 기역인데, chick. 아시겠죠? Chick, 병아리입니다. 자, 다시 수탉을, 네, rooster. 수탉을 또 다른 말로 cock. 그 다음에 암탉은 hen. 병아리는 네, chick, chick. 됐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소, 소하고 우리 암소. 소는 ox라 하기도 하고 bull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Ox, bull 둘 다 소예요. 그렇지만 bull이라는 말은 보통 우리 황소고 일반적으로 소라는 표현은 ox라 합니다. Ox라 하기도 하고 ox라 하기도 합니다. 우리 영국의 옥스포드 대학교 있죠. 그때 옥스포드 할 때 요 ox라는 어, 황소가 옥스포드의 상징입니다. 자, 그래서 ox라 해도 되고 ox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암소는 cow. 우리 서부 영화 보면 카우보이, 암소를 몰, 몰이하는 우리 사람들 있죠. 그, 그네들을 카우보이라 그러잖아요. 그 cow입니다. 자, 근데 송아지도 단어가 있습니다. 송아지가 calf라 합니다. Calf. 자, calf라고 하는데, 그거는 우리 사람의 종아리, 장딴지도 calf라 그래요. 자, 요거는 그냥 써놨습니다. 자, 송아지를 calf. 글씨 볼까요? 소, ox니까 요거 오엑스를요, ox라고 바로 읽어주십시오. 왜냐하면은 다시 볼까요? 모음 A, E, I, O, U에다가 X자를 다 넣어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요거는요, X 소리가 나고 I의 E입니다. 요거는 어의 E, X. 요거는 E니까 X.
요 O가 요 ox입니다. Ox도 되고 ox도 되는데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자, 요거는 ox입니다. 어 소리에 ox. 자, 그래서 요 말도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제일 많이 나오고 이런 것도 나옵니다. 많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황소를 bull이라 하게 돼요. 비읍에다가 우 소리 납니다. 여기서는. 자, 요거 L 두 번 있더라도 한 번만 소리 내주십시오. 맨 뒤에는 한 번. 자, 그래서 bull, 우리 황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암소를 cow. 자, 요거 C 다음에 O가 있으면 키읔자 소리입니다. A, E 있잖아, I 있잖아, Y가 오면은 요때는 요 C가 시읒자 소리 납니다. 그죠? 그런데 요 O나 A일 경우에는, U일 경우에는 자, 이렇게 키읔 소리 나고, 자, 요게 오더블유는 아우입니다. 아우. 아우라고 소리를 내 주십시오. 아우. 자, 그 다음에 송아지. 송아지를 calf라 그래요. 자, C 다음에 A는 키읔자 소리 납니다. O자도 키읔이고요. 카에다가 푸죠. 리을 소리가 없어요. 리을에 칼프가 아니죠. 아에다가 리을이 없어요. 그냥 피읍자 소리. 자, F 소리는 F 소리만 내면 됩니다. 그래서 calf, calf라고 되는데 이 calf가 송아지입니다. 요때 요 L자가 소리가 없죠. 소리 안 난다, 안 난다, 요런 거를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선생님들이 자, 묵음이라 합니다. 그래서 묵음이라는 말이 영어에서 나오면은 고자 소리는 내지 않는다라고 외워두십시오. 자, calf, 송아지. 자, 다시 소. 보통 우리 ox, ox. 그 다음에 황소, bull, bull. 암소는 cow, cow. 송아지는 calf, calf. 자, calf라 하기도 하고, 자, 우리 장딴지, 우리 무릎 밑에, 사람 무릎 밑에 종아리 있죠? 종아리도 calf라고 합니다. 재밌죠? 자, 단어, 요 말이기 때문에 말은 빨리 그냥 외워두시면 됩니다. 자, 근데 cow가 암소죠, 아까. 카우보이에서 이렇게 cow가 암소인데, 암소에다가 우리 밀크라는 말이 들어가면 젖소가 됩니다. 우유라는 말이죠. 미음에다가 이 소리에다가 L자 있죠? L은 리을 받침이고, 자, 그 다음에 키읔입니다. 자, 혼자 있는 거 어떻게 읽어요?
이렇게 읽는다 그랬죠? Milk. 그래서 milk cow 하면은 milk cow 하면은 젖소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돼지는 pig라 그래요. Pig. 그대로 소리 났죠? Pig. 우리 새끼 돼지는 piggy라고 하면 됩니다. 자, 돼지 pig, pig. 됐죠? Pig. 그 다음에 새끼 돼지는 P에다가 두 번 있더라도 한 번만 하십시오. 기역. 자, 요거 이 소리를 내십시오. 그나마 piggy, piggy. 우리 새끼 돼지입니다. 자, 젖소는 milk cow, milk cow. 돼지는 pig, pig. 새끼 돼지는 piggy, piggy. 자, 그 다음요. 자, 오리. 오리는 duck입니다. Duck, duck. 우리 duck 먹으러 가는 식당이 있죠. Duck. 자, 그 다음에 새끼 오리는 duckling이라 합니다. Duckling, duckling. 자, 거위. 비슷하지만 거의 다릅니다. 그죠? 거위는 goose라 그래요. Goose. 우리 옷, 우리 겨울 옷, goose 옷, 옷 있다 그러죠? Goose. 그 다음에 새끼 거위는 gosling이라 합니다. 오리 새끼는 duckling, 거위 새끼는 우리 gosling. 아시겠죠? 자, 그래서 한번 볼까요? 오리, duck. 자, 디귿은 디귿 소리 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어 소리에 씨케이는 키읔도 소리 나고 기역인데 받침으로는 요자를 쓰더라. 요자가 우리나라 말 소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Duck. Duck 할 때 우리 요 키읔자. 자, 이런 글씨가 우리는 안 쓰죠? 아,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글씨를 키읔이라 하더라도, 키읔자 소리 난다고 하더라도, 자, 이렇게 기역으로 소리를 내주시면 됩니다. Duck. 자, 그 다음에 요 duckling 또 있죠. 디귿에다가 어에다가 씨케이는 크인데, 키읔도 있다고 기역인데 뒤에 자음자 다른 모음이 오면은요, 원래인 키읔을 하십시오. 키읔이고요, 기역을 하지 않습니다. 뒤에 거 연결되니까. 자, 키읔에다가, 자, 그 다음에 L자가 뒤에 모음이 나오면은 뒤에 두 번 합니다. 요렇게. L을 두 번 해줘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자음, 자음이 붙어 있으면은 이렇게 클 되고, ing, ing 소리가 납니다. ing는 ing, 엔지가 요게 응이라는 받침입니다. 그래서 duckling, duckling. 거위, goose라 그래요. 기역에다가 O는 우라 그랬죠? 우. 그 다음에 에스이는 스도 되고요. 즈도 됩니다. 자, 여기서는 스로 해 주십시오. 그래서 goose, goose, 거위. 자, 어, <laughs> 자, 새끼 거위는 gosling이라 합니다. 자, 요거 기역에다가 O 소리에 S 요거는 Z 소리 납니다. S는요, 스도 나고 즈도 납니다. 자, 여기서는 즈 해주고, 자, L 두 번 해줘야 되죠. 두 번 이렇게 하면은 질에다가 리에다가 아이엔지는 잉 소리가 나기 때문에 gosling, gosling 됩니다. 자, 다시 오리는 duck, 오리는 duck, 새끼 오리는 duckling, duckling. 그 다음 거위는 goose, goose, goose. 새끼 거위는 gosling, gosling. 자, 영어 단어 공부할 때 어떻게 외워요? 처음에는 새끼 거위라는 우리나라 말을 외우고, 두 번째는 새끼 거위를 gosling이라 한다. 그래서 gosling, gosling이라고 말을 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세 번째, 요 gosling이라는 단어를 외우시면 됩니다. 요거는 우리가 안 외워도 압니다. 한 번만 들으면. 근데 gosling은 지금 공부하고 또 시간 한 이십, 삼십 분 지나서 또 gosling하고, 또 하루 지나서 gosling, 또 삼 일 지나서 gosling, 일주일 지나서 gosling, 한 달 지나서 gosling. 그러면은 다 외워져요. 아시겠죠? 근데 요 gosling이라는 요 영어 단어 스펠링은, 철자는 요거 단어가 아까 요거 외우듯이 오늘도 써보고 내일도 써보고 삼십 분 뒤에도 써보고 하, 하, 삼 일 뒤에도 써보고 일주일 뒤에도 써봐야지 요것도 같이 외워집니다. 그렇지만 요거는 써야 되지만 요 gosling은 말만 하기 때문에 쉽습니다. 빨리 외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염소 봅시다. 염소는 goat, goat. 새끼 염소는 kid, kid. 꼬마들을 우리가 kid라 그러죠. 같은 꼬마도 kid라 합니다. 애, 아, 어린아이들을 kid라 해요. 어린아이들 막 어디에 높은 데 자꾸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 새끼 염소가 어디 자꾸 높은 데 올라갑니다. 우리 산양을 생각해 보십시오. 산양 같은 경우 바위 절벽에 얘네들이 올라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높은 데 자꾸 올라가려고 하기 때문에 아이, 어린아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Kid. 그래서 요다 S 붙이면은 kids가 아니고 요거, 요 소리는 즈 소리로 그냥 kids라고 합니다. Kids. 그래서 우리 kids 카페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어린아이들 카페라는 얘기입니다. Kids. 그래서 어린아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양은 sheep, sheep. 새끼 양은 lamb, lamb이라고 합니다. 요자는 길게 하라는 겁니다. sheep, sheep. 짧게 하지 말고 sheep. 자, 한번 볼까요? 염소, goat. 아, 이거는 G자는 기역자 소리 나고, 요게 오우죠. 오우, go. 요자 소리, 오우 소리를 내십시오. 두 자가 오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네, goat, goat. 자, 그 다음에 뭐 키읔에다가 e에다가 드만 남았으니까 kid, kid, 새끼 염소, kid, 어린아이도 됩니다. 여기다 s가 붙이면은 s가 여기에 z 소리가 나서 kids, 어린아이들이 됩니다. 어린아이. 어린아이라는 말도 됩니다. 자, 여기서 kids, kid 둘 다 알아두시고, 자, 양을 sheep, 에스에이치는요, 영어에서 한글에서 시읒자 소리 날 수 있어요. 우리 신라라고 할 때, 신라 할 때 신라 호텔이 이렇게 에스에이치 이렇게 쓰, 써야지 되는 경우 있어요. 자, 신라는 또 이것도 소리가 이렇게 나기 때문에 L자로 하고 이렇게 써놨어요. 신라 호텔. 자, 신라라는 말 이것도 같이 알아두십시다. 자, 그래서 우리 한글에 신씨 있죠. 신. 신씨 성 가지신 분이 신자를 이렇게 씁니다. 에스에이치가 시읒이고 이 소리의 니은이죠. 자, 신성신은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쓰는, 이렇게 쓰면은 요 sin이라는 말도 이것도 똑같은 sin이지만 영어 단어에 요거는 죄라는 뜻이 있습니다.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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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죄, 벌 받는 거, 죄 있죠? 그 죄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신시성은 요거 안 쓰고 에스에이치를 씁니다. 자, 그래서 에스에이치가 쉬 소리가 나는데 맨 뒤에 요거 e는 e 소리 길게 내는 겁니다. 그래서 she에다가 피읍이니까 sheep, sheep라고 그래요. 양을. 자, 그때 새끼 양은 뭐라고 하느냐 하면 리을에다가 요거 에 소리 미음입니다. 그러면 맨 뒤에 비읍인데 래브가 아니고 lamb가 아니고 비읍이 소리가 없습니다. 소리 안 나는 걸 아까 뭐라 그랬죠? 네, 영어에서 묵음이라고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죠? 묵음은 소리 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쓸 때는 다 써줘야지 돼요. lamb, 새끼양입니다. 자, 다시 염소를 goat, goat. 그 다음에 새끼 염소는 kid, kid. 어린아이 kid, 어린아이들 여러 명은 kids, kids. 양은 sheep, sheep. 새끼 양은 lamb, lamb. 자, 됐습니다. 자, 오늘 공부해야 할 것들 다 봤는데 한 번씩만 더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봅시다. 두 번째는 더 쉽습니다.
개, dog, dog, dog. 강아지, puppy, puppy. 고양이, cat, cat. 새끼 고양이, kitten, kitten. 암, 수탉, rooster, rooster. 수탉을 cock, cock 이라 하기도 하고 rooster라 하기도 합니다. 암탉, hen, hen. 병아리는 chick, chick. 자, 이거는 두 자가 소리 하나로 난다는 뜻을 의미합니다. Ox, 소. 일반적인 소는 ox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근데 황소는 bull, bull, bull. 암소는 cow, cow, cow. 송아지는 calf, calf, calf. 젖소는 milk cow, milk cow, milk cow. 돼지는 pig, pig. 새끼 돼지는 piggy, piggy, pig, piggy. 으를 이로 바꾸면 되죠. Pig, piggy. 오리는 duck, duck. 새끼 오리, duckling, duckling. 거위, goose, goose. 새끼 거위, gosling, gosling. 염소, goat, goat. 새끼 염소, kid, kid. 양은 sheep, sheep. 새끼 양, lamb, lamb, lamb. 자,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삼십 분 뒤에 다시 복습을 해주시면 더 기억이 납니다. 자, 온 국민의 영어를 쉽게 하는 날까지 실명대 수업은 계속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